저를 이렇게 학교 뒤에 이제 재래식 화장실이 있는데 거길로 불러내서 제가 거기서 그 친구들한테 집단 폭행을 당하고, 그때 제 경험이 학교폭력 피해자 지원에 나서게 된 가장 큰 이유가 됐고, 생각보다 피해자들은 가해자가 처벌받기를 그렇게 원하지는 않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박상수 변호사라고 합니다. 인천에서 초등학교와 중학교, 고등학교를 모두 졸업하고 지금은 이제 변호사로서 십일 년 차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세계적 수준의 공항과 항만을 가진 도시, 접경지면서 제조업으로 성장한 도시, 인구 삼백만 돌파를 앞둔 도시, 개방성과 애향심을 가진 도시. I'm from 인천.
청천동은 그때 사실 약간 좀 산동네, 약간 그런 느낌의 동네였고요. 가좌주공 아파트 들어갈 때 가좌동은 좀 이렇게 많이 아파트 단지랑 주택가, 그 다음에 또 판자촌까지 많이 좀 어울려져 있는 그런 동네였습니다. 근데 가좌주공 아파트 일 단지는 당시 가좌동에 있는 아파트 중에선 첫 번째 아파트였다 보니까 보일러가 없고 연탄 아궁이었습니다. 그 열세 평 아파트 구석에 그 다용도실에 연탄이 늘 쌓여 있었고, 좀 아버지 어머니가 두 분 다 일을 하시다 보니까 동생이랑 저랑 한 아홉 살, 열 살 때부터 그 연탄을 가는 일을 했어요. 지금 제 아이가 열 살인데, 아, 아홉 살, 열 살이면 요만했는데 우리가 연탄을 갈았구나. <laughs> 정말, 어, 이거를 좀, 어, 좀 그때는 어떻게 했나라는 생각이 좀 이렇게 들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동생이랑 둘이 이렇게 집을 보는 일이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우리가 이제 둘이 집에 있다 보면 라면 같은 것도 우리가 이제 끓여 먹고, 그래서 인천에서 얼마 전에 그 인천 초등학생들 그 두 형제가 라면 물을 끓이다가 그 사건을 봤을 때도 아, 그때 생각이 좀 이렇게 많이 나서 좀 이렇게 울컥했던 기억도 좀 있고, 어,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부모님 세대가 다 그러했듯이 굉장히 어렵게 성장을 하셨고, 어, 아버지는 야간 공고만 나오시고 어머니는 초등학교만 나오셨거든요. 두 분이 정말 그 어려운 시절에 서울에 올라오셨다가 또 인천에 정착을 하면서 아이 둘을 길러내시고 본인들의 어떤 노동만으로 그 집도 이렇게 마련을 하시고 정말 열심히 성실히 사시는 부모님이셨습니다. 그래서, 어, 그 성실함 때문에 제가 그 죄송함이 있었던 거죠. 어, 죄송함이 있어서 더 공부를 할 수밖에 없었고, 저한테 꿈의 제한을 그렇다고 만들어주지는 않는 분이셨습니다. 예를 들어 뭐 내가 재수를 하겠다 할 때 아이엠에프 때 너무 힘들었는데 저희 어머니 아버지께서 그냥 그러면 어떻게든 그 마련해 볼 테니 공부를 해봐라.
라고 하고 진짜 그렇게 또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사실은 그 문필가나 아니면은 이제 인문학을 전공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이렇게 부조리한데 부조리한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어떤 영감을 주는 작품을 쓰거나 아니면 어떤 철학 서적이나 그런 철학 이론이나 이런 걸 만들어내거나 이런 꿈이 있었는데, 어찌 보면 이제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아, 변호사를 해도 좋겠다 라고 생각을 했던 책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우리 조영래 변호사님께서 쓰신 그 전태일 평전이라는 책이었습니다. 어, 전태일 노동자에 대한 이야기를 세상에 알렸고, 실제 변호사 활동을 하시면서도 이렇게 가난한 사람들, 그 다음에 이제 노동자들, 이런 사람들을 위한 이제 인권 변호를 이렇게 해오셔서 그 조영래 변호사님의 전태일 평전이 저한테는 굉장히 많이 어, 큰 인생에 영향을 줬던 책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중일, 이 때 이렇게 그 일진, 소위 일진 무리들이라는 그 가해 학생들에 대해서 좀 이렇게 반장으로서 좀 그걸 막는 역할을 많이 했다 보니까 이상하게 중삼 때 그 학생들이 같은 반에 다 들어와 있는 겁니다. 근데 저는 그때 이제 특목고인 과학고를 준비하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난 과학고 준비해야 되니까 반장 출마 안 하겠다라고 했는데, 선생님께서 이제 너가 안 한다 그러면 어쩌냐 하면서 저를 반장으로 지명을 하셨습니다. 뭐 입시 준비를 한다고 안 할 수는 없어서 그 친구들을 위해서 이렇게 또 나서다가 가해자 <laughs> 친구들도 일진 친구들도 머리가 좀 굵어지다 보니까 저를 이렇게 학교 뒤에 이제 재래식 화장실이 있는데 거길로 불러내서 제가 거기서 그 친구들한테 집단 폭행을 당하고, 그 다음에 한 학기 내내 좀 학교 폭력을 당했거든요. 그래서 이대로 가다가는 제가 정말 견디질 못하겠다 싶어서 선생님들을 찾아가서 내가 이대로 가면 특목고를 못 갈 것 같다. 어? 그래서 성적도 굉장히 떨어졌거든요. 성적 떨어지는 걸 봐도 그렇고 내가 못 견딜 것 같다 하면서 어, 나를 이제 이 학생들로부터 좀 분리를 시켜서 공부를 할 수 있게 해주면 내가 과학고, 인천과학고를 합격해서 그걸로 보답하겠다. 이제 특목고 준비반이라고 꾸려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저랑 다른 친구 한 명, 두 명을 상담실에서 이제 이 학기 내내 거기서 이제 공부하게 하고 선생님들이 오셔서 수업을 해주시고, 그래서 학교폭력에서 제가 벗어났습니다. 어, 그때 제 경험이 지금 어찌 보면 학교폭력 피해자 지원에 나서게 된 가장 큰 이유가 됐고, 그리고 학교폭력 피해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 저는 두 가지로 보거든요. 하나는 빠른 진상규명, 그리고 두 번째는 분리입니다. 가해자와 피해자의 분리예요. 생각보다 피해자들은 가해자가 처벌받기를 그렇게 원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이 세상은 계속 엄벌주의로만 가더라고요. 근데 엄벌주의로 가봐야 법률적인 분쟁만 더 늘어나거든요. 그게 아니라 빨리 진상규명을 해서 피해자가 원하는 대로 피해자를 분리시켜주면 됩니다. 근데 이거를 법제화하고 제도화를 하다 보니까 그와 같은 처분은 이제 가장 높은 처분에 해당되는 학급교체나 강제전학밖에 없는데, 학급교체나 강제전학을 어지간하면 안 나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실컷 학폭위 처분까지 가도 분리가 안 되니까 결국 피해 학생이 자퇴를 하거나 극단적인 선택을 하거나 아, 이러한 경우들이 많이 생겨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좀 충분히 개선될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 학교폭력 피해자 가족협의회의 자문 변호사로 이제 지금 육 년째 활동을 하고 있고, 그 과정에서 이제 피해 가족들에 대한 법률 상담과 지원 등을 지금 좀 계속해서 이어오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중학교 때 학교폭력의 피해를 당했던 경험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 문제는 내가 변호사 활동을 하면서 풀어갖고 해결해야 되는 숙제라고 생각을 해서 이천십칠 년부터 해서 그 학교폭력 피해자 가족협의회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학교폭력이라는 문제가 이제 법률적인 해결로 이제 이것이 전환이 되면서 변호사들이 이제 대거 학교에 들어가게 돼서 쓰는 방법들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학폭위 처분에 대해서 집행정지를 신청하고 소송을 지연시켜서 졸업할 때까지 버티게 하고, 이를 통해서 그 어떤 학교폭력 가해자들의 처분을 무력화시키고, 이러한 방법들이 그 제가 활동하던 기간 내내 굉장히 큰 문제가 됐었는데, 정순신 변호사가 그거를 그대로 다 썼습니다. 고관대작이 되실 분이 그 방법을 그대로 다 썼다 보니까 이게 사회적으로 조명을 받고 드러나게 됐는데, 제가 그 부분을 좀 고발하는 글을 에스엔에스에 남기면서 어떤 그런 문제점이 크고 부조리가 있다라는 걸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지금 아니면 이 문제가 다시 언제 또 이렇게 물 위에 떠오르고 사람들의 관심을 갖고 제도가 개선될 수 있을까에 대한 그런 의문이 있어서 제가 좀 적극적으로 그때부터는 좀 나서기 시작을 했습니다. 학교폭력위원회에서 처분이 이루어지면 그에 대해서 가해자가 불복을 했을 때 이에 대해서 피해자에게 알려주질 않습니다. 그것 때문에 피해자가 제대로 대응을 못해서 굉장히 사건이 억울하게 끝나는, 끝나는 경우들이 많았고, 그 다음에 집행정지가 많이 나오는 것도 가해자와 가해자 부모, 가해자 변호사 목소리는 들어도 피해자 목소리를 들을 기회가 없었어요, 우리나라가. 근데 그런 부분이 이번에 학교폭력 예방법 개정안에 피해자에 대한 통지와 그 다음에 어, 그 집행정지나 이런 소송에 있어서 피해자 진술권이 보장되는 내용이 이번에 포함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올 봄부터 이 두 가지만큼은 반드시 이번에 그 포함이 돼야 된다고 주장을 해왔는데, 이번에 개정안에 그 내용이 포함된 걸 보고 그래도 정말 그 봄부터 열심히 이 사실을 알리려고 노력했던 게 보람이 있었구나라고 생각을 좀 했습니다. 제가 그 중학교 때 이제 그런 경험이 좀 있다 보니까 마음 심적으로 좀 이제 그 많이 가라앉고 좀 자존감을 많이 잃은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서인천고를 진학을 했더니 인천에서 공부를 제일 잘하는 친구들이 왔잖아요. 그래가지고 처음에 시험을 봤는데 반에서 칠 등인가 팔 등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처음 받아보는 반 등수였는데, 어, 뭐랄까, 그 서인천고가 당시 이제 그 진학 실적을 생각하면은 뭐 일반 학교로 생각하면은 뭐 그렇게 낮은 성적은 아니겠지만 약간 이렇게 자존감이 더 떨어지는 상황이었던 거죠. 그래서 고등학교 일 학년 때까지도 어찌 보면 중삼 때 당했던 그 학교 폭력의 기억이 계속 이어지면서 좀 이렇게 고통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어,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이제 어쩌다 보니까 이제 엠비씨 장학퀴즈에 이렇게 나가게 됐는데, 기장원전이 참 공교롭게 인천 출신 고등학교 두 명, 그 다음에 이제 강남 팔학군 출신 고등학교 두 명, 이렇게 네 명이 붙었어요. 그리고 전부 나머지는 고등학교 삼 학년이었고 저만 고등학교 이 학년이었는데, 이제 우리 인천 출신의 제 기억으로는 인현여고였던 것 같은데 거기 누나가 이제 저를 이겨서 그분이 이제 기장원이 되시고 제가 이 등으로 기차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엠비씨 장학퀴즈 사십 기, 사십 기 기차석인데, 그 경험이 저한테는 어찌 보면 좀 이렇게 자존감을 다시 회복하고 어, 다시 어떤 좀 꿈을 꿀 수 있게 되고 그렇게 좀 일어설 수 있게 된 큰 계기였던 것 같습니다. 서인천고는 남녀공학이고 합반이었는데 당시에 진학교였다 보니까 아, 정말이지 그 경쟁이, 그 학업에 대한 경쟁이 치열했습니다. 저희가 야간 자율학습을 밤 열두 시까지 했습니다. 아침에 또 영교시 수업을 하거든요. 저는 그때는 이제 연수동에 살 때였는데, 그러다 보니까 서인천고 셔틀버스가 연수구까지 왔습니다. 근데 학교는 검단에 있으니까, 그러면 이제 연수구에서 검단까지 가려면 아침에 출근 시간에 가면 한 시간 반 정도가 걸리거든요. 그래서 저희 아파트에서 출발하는 서인천고 스쿨버스가 새벽 여섯 시 오 분에 출발을 했어요. 그 아침 여섯 시 오 분에. 그럼 그 차를 타려면 새벽 다섯 시 사십 분에는 일어나야 됐습니다. 그러면 그때 일어나서 씻고 교복 입고 밥 먹고 가방 들고 나가는 거죠. 그러면 이제 스쿨버스를 타고 학교를 가면 일곱 시 반쯤 됐는데 그때 영교시 수업이 있었고, 그럼 영교시부터 수업 쭉 다 하고 야간 자율학습을 밤 열두 시까지 했으니까 밤 열두 시에 야간 자율학습이 끝나면 또 셔틀버스를 타러 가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 차가 십이 호 차였는데 그게 이제 학익동을 거쳐서 연수동을 가는 차인데, 그럼 열두 시에 그 차를 타면 집에 떨어지는 시간이 한 시 좀 넘었어요. 새벽 한 시 좀. 그러면 이제 그때 친구들이랑 헤어지는데 다음날 아침에 여섯 시에 만나잖아요. 그럼 한 시에 헤어지면. 이제 친구들이랑 헤어지면서 얘기한 게 오늘 보자 하면서 <laughs> 헤어지는 거였거든요. 그래가지고 한 시에 집에 들어가서 야식 좀 먹고 교육방송 같은 걸 하나 보면 두 시쯤 자는 거죠. 그래서 두 시에 자서 다음날 다섯 시 사십 분에 일어나야 되니까 매일 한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만 잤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고등학교 삼 년 내내 그렇게 다녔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참 이해가 안 되는데, 어, 그때는 그렇게 <laughs> 다녔습니다. <laughs> 그냥 저는 이제 고등학교 때까지는 계속 공부만 쭉 하다 보니까 사실 밤 열두 시까지 <laughs> 그냥 아침부터 해서 공부만 했다 보니까, 그리고 또, 또 재수, 삼수까지 해가지고 이제 서울대를 갔다 보니 정말 캠퍼스 생활은 제대로 해보고 싶은 생각이 좀 있었습니다. 그리고 되게 학교 공부는 어찌 보면 입시 때문에 했지만 저는 책을 읽고 그 사회 문제에 대해서 고민하고 참여하는 거가 또 그걸 너무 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대학에 가서는 그런 바로 또 공부로 이어지기보다는 그 문학 창작 동아리에서 활동을 하고 학생운동에도 좀 참여를 하고, 어 그래서 뭐 동인지도 발간하고 시화전도 하고 그 안에서 또 제 아내도 만나서 연애도 하고 어 그렇게 좀 지냈습니다. 제가 법대 다닐 때 법사회학이라는 수업이 있었습니다. 법사회학 수업이 있었는데 수강 신청을 해놓고 첫 수업을 십일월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이 학기 수업인데 <laughs> 구월에 시작했는데 내내 수업을 안 들어가고, 그래서 그 법대에서 저는 어떻게 그 동기들이 기억을 하냐면 제, 제 와이프가 이제 국문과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맨날 인문대 가 있는 애, 수업 안 들어오는 애, 어, 그리고 저희가 맨날 연애를 하고 있어서 맨날 연애만 하는 애, <laughs> 이렇게 저는 맨날 그 데모하는 데 나가고 있고, 그 문학 모임 하고 있고, 와이프 지금 아내랑 연애하고 있고 맨날 그래가지고 학교를 잘 안 갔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법사회학 수업을 십일월에 그것도 계속 안 가다가 그날 아침에 뭔가 일이 없어서 그냥 들어갔거든요. 근데 수업에 딱 들어갔는데 교수님이 저한테 얘기를 하신 게 나가라고 하셨어요. 어, 그냥 저는 수업을 듣고 싶어서 왔다. <laughs> 그래서 앉아가지고 수업을 듣고는 이제 갔죠. 교수님 앞에 가서 이제 교수님 제가 뭘 하면 학점을 주실 수 있으시겠냐. 그러니까 어, 너무 어떻게 뻔뻔하게 십일월에 들어와서 학점을 달라고 하느냐 <laughs> 하면서, 그래서 제가 그러면 논문을 하나 쓰겠다. 그거, 그거 한번 써와 봐라. 그거를 잘 쓰면 내가 생각 좀 해볼게 라고 하신 겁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그거를 중앙, 국립중앙도서관까지 가가지고 막 자료를 이렇게 해가지고 그 우리나라의 구속적부심과 보석제도의 그 인용률과 이런 것들을 시계, 시계 추열에 따라서 팔십 년대부터 쭉 해가지고 그거를 이렇게 도표를 만들었는데 이게 그게 그런 연구가 그때까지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거를 하나 써가지고 냈더니 교수님이 깜짝 놀라시면서 이 편 내가 좀 써도 되겠냐 하시길래 아, 얼마든지 기꺼이 쓰셔도 된다 그랬더니 논문이 너무 좋아서 어, A 플러스를 줘야 될 것 같은데 십일월까지 출석을 안 했으니 A 마이너스를 주셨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법사위학에 A 마이너스가 있는데 그게 사실 십일월에 처음 들어가서 <laughs> 받은 거거든요. 네, 저희 어머니는 소원이 자식이 법조인이 되는 거였습니다. 시험이 잘 안 돼서 이제 군대를 갔는데 로스쿨 제도가 갑자기 들어온 겁니다. 이게 이제 책을 많이 본 친구들이 무조건 잘 풀 수밖에 없는 시험이었거든요. 거의 정말 상위 한 이, 삼 퍼센트 정도가 되는 최상위 성적이 나와서 이렇게 성적이 나온 이상은 그 로스쿨을 가야겠다 생각을 해서.